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준아빠입니다. 오늘은 명절 인기 메뉴인 잡채 맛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만들어 보시죠. 아직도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잡채 재료 준비했고요. 자, 양념 재료 준비했습니다. 자, 레시피 준비했고요. 자, 오늘은 잡채 12인분 만들어 볼 건데요. 양파 반개 얇게 슬라이스 해줍니다. 이렇게 슬라이스 해주시고요. 목이버섯 한 줌 정도 되는데요. 손질해서 준비하시고요. 자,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자, 뜯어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느타리버섯 3분의 2팩 정도 됩니다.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찢어주세요. 자, 당근 3분의 1개 되는데요. 자, 너무 당근이 많이 들어가면 음식이 싸 보이니까 이렇게 슬라이스해서 채 썰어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미니 파프리카 6개 준비했고요. 자, 양쪽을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 자, 안에 있는 씨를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참 쉽죠? 자, 이렇게 채 썰어서 준비하시고요. 미니 파프리카가 식감도 좋고 정말 맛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재료 준비했고요. 자, 시금치 끓는 물에 2분의 1단 정도 됩니다. 이렇게 데쳐서 준비하시고요. 자, 오땡 당면 300g. 자, 끓는 물에 한 8분 정도 삶아서 준비합니다. 자, 소고기 홍두깨살 준비했고요. 자, 키친타올로 핏물을 빼가지고 자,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자, 절반을 이렇게 저며 가지고요. 자, 얇게 슬라이스 해줍니다. 자, 이렇게 슬라이스해서 준비하시고요. 자, 양념 소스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소주잔 기준 간장 하나 넣어주시고요. 설탕도 소주잔 기준 하나 넣어주세요. 자, 후춧가루 한 스푼 정도 됩니다. 취향에 따라서 더 넣고 덜 넣고 하시면 됩니다. 통깨 2스푼 넣어주시고요. 자, 참기름 한 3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자, 쌍노두 소스 2스푼 넣어줍니다. 쌍노추라고도 하고요. 노두유라고도 합니다. 자, 소금 2분의 1 넣어주시고요. 쉐키쉐키 잘 저어주세요. 자, 당면이 다 삶아진 것 같아요. 건져가지고요. 물 흐르는 물에 한번 씻어가지고 참기름 발라서 준비합니다. 자, 팬에 기름을 두르시고요. 자, 먼저 소고기 홍두깨살 넣고 볶아줍니다. 자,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자, 볶아주시고요. 자, 준비한 야채 넣어주세요.
자, 맛있게 자, 센 불에다가 볶아줍니다. 자, 소금 한 3꼬집 정도 넣어주시고요. 자, 미니 파프리카하고 시금치는 맨 나중에 넣어주세요. 자, 너무 오래 볶으면은 색깔이 죽으니까요. 미니 파프리카하고 시금치는 마지막에 넣어서 살짝만 볶아주세요. 자, 다 볶았으면요, 불을 끄시고요. 자, 잡채 넣어주시고요. 양념장, 양념소스 부어주세요. 자, 이렇게 다 부으시고요. 자, 골고루 쉐키쉐키 잘 섞어주세요. 자, 정말 맛있어 보이죠? 자, 이렇게 해서 정말 맛있는 12인분 잡채 완성입니다. 자, 맛도 정말 끝내줍니다. 자, 명절에 온 가족이 좋아하는 자, 인기 메뉴 잡채 정말 맛나게 만들었고요. 자, 여러분도 이렇게 해서 맛나게 드세요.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다음 금요일 아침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